주홍님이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딥 링크를 직접 개발하는 것보다는 이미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솔루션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딥 링크 솔루션을 선택하기 위해서 어떤 걸 살펴봐야 되냐 하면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deep linking과 deferred deep linking이 여러 플랫폼 환경에서 문제없이 잘 동작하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추가적으로 링크 브랜딩, short link 기능, 큐알 기능, 그리고 통계 지표를 어디까지 확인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에이피아이는 제공하는지 등의 유용한 기능이 어디까지 지원되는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솔루션이 좋은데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저는 에어브릿지의 딥링크 플랜이 최고의 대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에어브릿지는 기존의 모바일 측정 파트너 엠엠피로서 딥 링크 기능을 포함한 트래킹 링크 기능을 제공하며 광고 채널 연동 데이터 수집부터 광고 채널 성과 측정과 분석까지 고객사분들이 유려하게 마케팅 성과를 분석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이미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사백 곳, 사백여 곳 이상의 스타트업과 대기업들까지 다양한 분야의 고객사들께서 가치와 안정성을 인정하고 계시며 특히 구등, 국내 마케팅 환경을 제일 잘 알고 지속적으로 follow-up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파이어베이스 다이나믹 링크의 대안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deep linking에 특화된 딥링크 플랜이라는 신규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에어브릿지가 제공하는 딥링크 플랜의 차별점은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국내 마케팅 환경에 최적화된 seamless한 deep linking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마케터에게 꼭 필요한 기능들을 전부 제공하며 대시보드가 유엑스가 편리하고 쉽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용 가이드와 개발자 가이드가 굉장히 친절하며 직관적으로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도록 다양한 테스트 기능을 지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부터 조금씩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내 마케팅 환경에 최적화된 딥 링크 플랜이라는 말은 에어브릿지가 독자적인 기술을 통해서 deep linking flow에서 유저가 겪는 스텝들을 최소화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중계 페이지를 최소화하는 기술을 적용했는데요. 다음 장표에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저의 전환 가능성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유저, 다양한 아이디어를 지속적으로 deep linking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앱마켓 이탈 방지라는 기능이 있는데 사용자가 광고 페이지를 클릭한 뒷단에도 웹을, 웹페이지를 하나 노출시킵니다. 그러면 이 사용자가 앱마켓으로 이동했다가 특정 이유에 따라서 유저가 앱마켓에서 이탈하는 경우에 뒷단에 있던 웹페이지에서 한 번 더 해당 페이지를 확인하고 한 번 더 전환을 고려할 수 있도록 이탈 방지 기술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연히 deferred deep linking도 제공하며 앱을 설치하지 않은 신규 사용자의 전환율도 훨씬 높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중계 페이지 최소화에 대해서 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잠시 파이어베이스와 비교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좌측이 에어브릿지고 우측이 파이어베이스입니다. 파이어베이스의 경우에는 중간에 오픈이라는 버튼이 들어간 중계 페이지가 노출이 됩니다. 네, 이렇게 노출이 되죠. 그, 반면에 에어브릿지의 경우에는 자동으로 중계 페이지를 redirection 하면서 앱의 상세 페이지로 deep linking이 전환됩니다. 이처럼 user action을 최소화하면서 전환 시간 또한 더 빠르게 최적화를 시키기 때문에 user 전환에 큰 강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에어브릿지는 국내 시장을 선도하는 엠엠피인 만큼 국내 다양한 환경에서의 deep link 오픈을 지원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 수천 개의, 수백 개, 수천 개의 deep link 케이스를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앞서 주홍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scheme deep link는 다양한 환경인 만큼 다양한 제각각의 케이스에 대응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저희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케이스에 대한 대응을 다 할 수 있도록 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시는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는 물론이고 웨일이나 브런치 같이 국내의 환경을 최대한 모니터링하고 안정적으로 deep linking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카카오 deep linking 다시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훨씬 자연스럽고 빠른 deep linking을 위해서는 에어브릿지의 기술이 집약된 deep linking 플랜을 사용하시는 게 좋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케터에게 정말 필요한 기능을 편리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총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tracking link는 정말 넉넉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리서치한 결과로 많이들 쓰시는 A사가 월 삼천 개가량의 링크를 제공하고 있는데 저희는 오천 개 그리고 만 개 이런 링크를 생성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더 많은 링크를 생성하는 게 필요하시다면 협의를 통해 얼마든지 늘릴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링크에 큐알코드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큐알코드를 생성할 수 없어서 다른 솔루션을 추가로 써야 했던 파이어베이스와는 달리 굳이 신경 쓰시지 않아도 큐알코드를 자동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링크를 공유할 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신뢰도 있는 링크인가 인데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그냥 솔루션이 제공하는 기본적인 도메인 형태의 링크를 그대로 쓰시면 사실 그 링크를 보는 유저의 입장에서는 이 링크가 진짜 내가 원하는 서비스의 링크인지 혹은 그게 아닌 누군가가 그 의도적으로 만든 피싱 링크인지를 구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custom 도메인을 화-, 사용하셔서 링크를 생성하시기를 저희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 블로그 포스팅 등의 owned media부터 인플루언서나 제휴 마케팅, referral 마케팅, 씨알엠 마케팅, omnichannel 마케팅까지 온오프라인의 모든 마케팅 성과를 에어브릿지 트래킹 링크로 deep linking 하시고 성과를 tracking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금만 더 자랑을 하자면 저희가 딥 링크 성과 분석도 다른 tool보다 더 정교하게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엠엠피를 운영하면서 얻은 다양한 노하우가 있는데요. 그 노하우를 기반으로 더욱더 정교하게 성과 분석을 하실 수 있도록 metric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클릭 수나 install 수, 그리고 딥 링크 오픈 수, 이런 이제 수치적인 부분도 포함, 당연히 포함이 되고, 클릭한 유저의 수나 install을 한 유저의 수, 이렇게 unique한 유저의 수도 확인하실 수 있도록 metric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원래 파이어베이스에서는 확인하실 수 없었던 iOS install 성과도 포함하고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install, 성, install 성과와 deep linking을 통한 오픈 성과도 당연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성과는 링크 단위로도 당연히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시 등의 지역 정보로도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UTM source 혹은 뭐 캠페인, ad group처럼 캠페인 정보로 나눠서도 성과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성과를 시간이나 일, 주, 월 등의 단위로 트렌드 리포트로 시각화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성과 추이를 트렌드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저희가 많은 고객사 분들에게 support를 해드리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고 이제 마케터 분들이 그리고 이제 피엠 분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어떤 식의 어려움을 겪는지를 저희가 많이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기반으로 더 쉽고 효율적으로 솔루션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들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네, 에어브릿지는 사용자 친화적인 가이드와 직관적인 테스트 방법을 제공하기로도 유명한데요. 실제로 고객분들께서도 가이드가 매우 친절하고 직관적이라는 칭찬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한 딥 링크를 대시보드에서 비개발자 분들도 쉽게 테스트하실 수 있도록 직관적인 테스트 기능을 이번에 releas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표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딥 링크 플랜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파이어베이스에서 에어브릿지로 다이나, 그 migration을 진행을 하실 때 기존의 다이나믹 링크를 이미 수백 개 수천 개 사용하시던 분들이 이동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링크 대량 migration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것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가이드 부분입니다. 딥 링크를 처음 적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저희 딥 링크 플랜을 쓰시는 고객사 중에서는 이 가이드만 보고 따로 문의 없이 세팅을 완료하신 고객사분들도 꽤 계실 만큼 내용이 구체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딥링크 테스트 페이지입니다. 이제 딥링크를 실제로 개발하고 테스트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모로 케이스도 많고 복잡해서 테스트 설계를 어떻게 할지부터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따라서 쉽게 테스트하시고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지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 Migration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개의 스텝으로 구성해서 금방 어렵지 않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는 영상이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에어브릿지가 제공하는 migration 시트가 있는데 일단 파이어베이스에서 제공하는 그 사용 중이던 링크를 씨에스브이로 추출해서 그 migration 시트에 업로드를 하시면 자동으로 파라미터를 매칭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 네, 복사를 하시고 네, 복사한 파라미터를 tracking link generator에 넣고 나면은 자동으로 새로운 tracking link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링크를 하나씩 하나씩 migration 할 필요가 없고요. 한 번에 대량으로 간단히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이전 링크에 매칭되는 새로운 링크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에어브릿지의 딥링크 플랜이 과연 얼마일까요? 저희는 타사 대비해서는 저렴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모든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유 십만 기준으로 봤을 때, 타사와 비교해 봤을 때 타사보다 훨씬 저렴하게 더 풍성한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당연히 기본적인 deep linking 기능과 다른 솔루션을 사용하실 필요 없이 큐알코드 기능이라든지 short link 기능이라든지 custom 도메인과 링크 브랜딩, 그리고 대량 링크 생성을 위한 에이피아이 지원까지 deep linking을 사용하시는 데 필요한 모든 기능을 한 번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주니어 개발자의 한 달 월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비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으로 일 년간 편안하게 최고의 솔루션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파이어베이스의 다이나믹 링크가 종료되는 이 시점에서 딥링크 플랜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